누구도 이야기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들로 지금까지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한 가지를 어떤 메시지나 어떤 아름아리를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시간들을 필요로 했던 겁니다. 한 번만에 금방 한 생각으로 푸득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아니라는 겁니다. 어떤 경우는 십 년, 이십 년 걸려가지고 이루어진 결과체로 나온 것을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음, 우리가 어떻게 드러나기 위한 한 개의 선으로서 보이려 그러면은 보이지 않는, 작아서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, 또 그 자체로서도 아주 완성도가 높은 각각의 점, 완성된 한 개의 점이 여러 점들로 반복되면서 그것이 이어졌을 때 한 개의 선으로서 이루어지면서 우리가 보여지게 됩니다.